청송군은 삼월 이십칠일 산림조합중앙회 임업인 종합연수원에서 초청내빈 및 입학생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송임산물대학 개강식을 갖고 학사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청송임산물대학은 지역 맞춤형 임업교육으로 산림산업 활성화와 임업인 역량 강화를 위해 전문교육기관인 임업인 종합연수원에 위탁 운영 중이며 지난해까지 사백오 명의 수료생을 배출하여 관내 임업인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입학생 오리엔테이션, 학사보고, 입학허가서 수여 등으로 진행되었으며 학사 운영은 입학생 쉰 명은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십 개월간 총 백 시간을 수강하게 되며 현장 실무 능력 배양을 위한 이론 교육과 현장 실습을 병행한 교육, 별도 심화과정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청송임산물대학을 통해 임산물 재배에 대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교육함으로써 임업 관련 기술을 향상시켜 임가 소득이 증대하기를 기대한다며 앞으로 친환경 임산물 재배 확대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